제가 힘들었던 게 일찍 일어나려면 열 시, 뭐 열한 시에는 자야 되거든요. 근데 맨날 두 시에 자던 버릇이 있으니까 잠이 안 들어가지고 초반에 좀 힘들었는데 이제는 열 시에 잠 잘 자요. <laughs> 월요일날 비가 하루 종일 와서 물이 가득 찼어요. 그래가지고 해플 수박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짠. <laughs> 비가 와서 그런가? 얘는 잘 클 건가? 아니, 수확은 많이 했어요. 응. 개미 때문에 이런 건가? 고구마 이제 이렇게 해주고 오 일 동안 흐렸어요. 흐리고 월요일날 비 흠뻑 오고 제가 물은 계속 주고 해가지고 잎도 하나도 안 시들고 다 잘 살았어요. 와, 한여름에 이러기가 쉽지 않은데 <laughs> 전 이것만 겨우 살 줄 알았는데 아, 잎이 하나도 상한 게 없어요. 편집할 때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얘네들 다 자빠진 거예요. 키 큰 애들만 개별적으로 다 묶어줬어요. 신종 잡초가 생겨났어요. <laughs> 어제는 대을리에 계신 단비님 만났는데 대파 모종이 남은 게 있다 그래서, 대파가 냉동실에 보관하니까 제가 냉장고가 작으니까 공간을 많이 차지해가지고 많이 심어놔야 되겠어요. 대파는 그래도 그 땡끝에도 물을 잘 줘가지고 잘 살았어. 흙이 너무 다 젖은 것 같아서. 토마토는 <laughs> 망하고 나서는 좀 괜찮아요. 그래도 망 가까이 있는 거는 다 쪼아 먹어요. 이게 망이 조금 구멍이 크다 보니까 이 뿌리가 다 들어가나 봐요. 그래도 없을 때보다는 좀 수확이라도 할 수 있으니까 그나마. 블루베리 수확이 끝나서 망이 하나 나왔어요.
밤에 보면 귀신인 줄 알겠어. 이만큼만 익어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먹어야 돼. 대추 방울토마토. 이 그물에 가려가지고 촬영해도 잘 보이지도 않고. 토마토 나무에 달려서 완전하게 익은 토마토. 완숙 토마토는 세 개 먼저 수확했고, 이 지금 두 번째 수확이에요. 여기 손바닥만한 잎 다 따준 거가 따주고 나서부터 그렇게 많이 수확이 되는 것 같진 않아가지고 여긴 안 자르고 그냥 키우고 있거든요. 그래도 여기도 오래된 잎들은 잘라줘요. 잘 씁시다. 아, 이상한 벌레들이 들어왔어. 여름철에 에프킬러가 꼭 있어야 돼요. 저런 이상한 벌레들 갑자기 한 번씩 생길 때가 있거든요. 그런 거 잡고, 그 다음에 벌, 말벌, 말벌도 이거 있으면 다 쫓을 수 있어요. 아, 물론 함부로 따라하지 마시고. 아, 여기, 여기 더 많네. 오. 아, 이런, 미안하다. 어이씨. 벌레들이 분량을 챙겨줘. 원래 저 우체국 아저씨 올 때쯤 일어났는데 <laughs> 많은 일을 했군. 바지. 어! 바지를 마지막에 넣었어야 되는데 소금을 살짝. 여러분, 원래 그 토마토를 키우면 그 마트에서처럼 예쁜 토마토가 잘 안 나와요. <laughs> 다 이렇게 못생겼어. 근데 못생겨도 맛은 있다. 기가 막히다, 이 완숙 토마토는. 어, 토마토 향이 달라요. 어! 이렇게 자르면 안 되는 거였나?
이 맛에 이거 토마토 키우는 거를 포기를 못하는 거예요. 어, 힘들어. 저번엔 그냥 생으로 했었는데 생으로 하는 것보단 절여가지고 물기를 짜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오, 식용유 넣을 뻔했다. 아, 여러분 꿀이나 올리고당 넣으세요. 저 없어가지고. 이거는 레몬즙이나 이런 거 넣는 건 아니고, 왜냐면 토마토랑 먹는 거라서 달콤하게 한 거예요. 뽀얘야 되는데 애가 왜 이렇게 누룩끼리 하노? 네. <laughs> 이게 지금 제가 먹으면 안 되는데 그 택배는 하더라고요, 거기가. 아, 일요일에 판매창이 열렸는데 당일 배송이 된다 그래가지고, 아, 그럼 월요일에 받아서 가면 되겠다. 왜냐면 단비님 네 시에 만나기로 했거든요. 좀 빨리 올 줄 알았는데 거기 제주시에서 가는 거라서 도저히 성산까지는 네 시 전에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laughs> 결국엔 내가 먹고 있어. 집 주소를 물어보려고 했는데 또 안 받으신다고 할 것 같아가지고 어제 저만 또 받아갖고 왔어요. 블루베리 이것도 만드셔가지고 주시고. 아, 택배비가 사천오백 원인데 집 앞에 가게가 있으니까 사실 저 같은 입장에서는 되게 속상한 거예요. <laughs>
붙여봤는데 거울 보고 다들.
배터리가 없어요. 빨리 먹어야 돼. 이거 순디 먹으려나? 설탕 안 넣고 만드셨다 그래가지고. 단디. 우리 단디 오늘 너무 늦게 찍었다, 그지? 제주 이제 여름을 처음 겪어보는 거잖아요. 예, 여기 오기 전에 뭐 습기 얘기, 더위 얘기 뭐 이런 거 되게 많이 들어가지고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올해 제주 여름이 이상한 거죠. 아니 습기도 그렇고 더운 것도 그렇게 심하게 더운 것 같진 않아가지고 오늘도 에어컨 안 켜고 견딜만 하거든요. 아니 저도 에어컨 안 켜고 밥하고 일하고 이런 거 굉장히 싫어해요. 그래서 조금만 힘들어도 에어컨 이런 거는 바로바로 켜는데 지금 제주에서 육 일째 에어컨도 안 켜고 <laughs> 생활하고 있어요. 엄마가 물 새로 퍼놨지. 단디도 생물밖에 안 마시니까 물 먹고 싶으면 앞에 딱 앉아 있어요. <laughs> 물 갈아달라고. 얼척이 없어가지고.
아, 저는 이번 주는 조금 이제 쉬고 농사도 수확하고 특별하게 큰 일은 없거든요. 다음 주에 이제 우도 가려고 지금 계획 중인데 비예보가 있긴 있어요. 제주도가 비예보가 있어도 비가 안 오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어제도 비예보 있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았거든요. 지금 화요일 날 들어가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비예보가 있는데 오십 퍼센트야. 비가 안 올 확률이 더 많아요. 어제 육십인가 그랬는데 또 비가 안 왔거든요. 그 이제 대을리에 계신 단비님이랑 같이 가려고 하거든요. 그 단비님께서 차박을 좀 오랫동안 하셨고 아무래도 저보다는 경험이 많으시니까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그분도 아직 우도는 안 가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가서 일 박을 할 거예요. 일단 저녁에 들어가서 아침에 나오는 걸로 순디 이제 좀 최대한 안 덥게 해서 갔다 오려고 하거든요. 아, 그리고 우도도 올레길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가긴 가야 돼요, 지금. 한 십삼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데 그 저녁 타임 정도에 들어가서 반 돌고 그날 아침에 일출을 보고 또 나머지 반을 돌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 시간 반, 한, 한, 한 시간 반 해가지고 한 세 시간, 네 시간이면 다 돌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가파도는 순디 자체가 못 가니까 제가 못 데려갔지만 우도나 뭐 추자도 이런 데는 다 가도 되니까 순디를 다 데리고 갈 계획이에요. 오후 다섯 시 반인데 산책 다닐만 해요. 일단 햇빛만 안 나면 선선해요, 지금. 야, 이런 색깔 칸난 처음 봐요. <laughs> 아, 예뻐라. <laughs> 날이 선선하니까 다들 많이 나오셨다. 순디야, 넌 좀 너무 커서 안 돼. 같이 못 놀아. 우리 순디도 조그마하면 인사할 텐데. 응, 이거 물도 안 먹어. 물 마시면 간식 줄게. 물 마시면 간식 줄게. 응. 어, 인사해볼래? <laughs> 왜 네가 웃어? 가자, 가자. 안녕. 좋아? 우리 순디 좋아? <laughs> 순디 인사해볼래? 너 왜 겁을 내, 근데? <laughs> 야, 순디야 덩치가 아깝다. 아니, 작은 강아지들한테는 이렇게 겁을 내요. 큰 강아지들 만나면 오히려 좀 대들고. 순디 타세요. 가을 날씨 같아. <laughs> 아, 오늘 우도 갔어. 진짜 예뻤겠다. 아까 거기 산책하는데 삼겹살 냄새가 너무 맛있는.
좋아. 어, 삼겹살이 안 돼. 기름이 너무 많아. 안 돼. 먹고 씻으려고. 왜냐면 어차피 이게 고기가 냄새가 좀 배이잖아요. 아, 가지야, 기름을 먹어라. 엄마가 자기가 삶아줄게. 기름이 튀니까 배면 패드를 깔려고 했는데 여러분들 보시기에 아무래도 <laughs> 좀 그럴 것 같아가지고 순디 이걸 벗기면 옷을 벗겨놓은 것 같아요. 너무 넣었나? 응. 아유, 배가 벌써 아홉 시고. 저녁에 열 시에는 잠이 잘 오거든요. 근데 아침에 일곱 시까지 자네. 알람 같은 걸 안 맞춰놓으니까. 순디야, 꼭 날개다. 단디랑 놀면 되겠다. <laughs> 아, 냄새가 나서 그런가 보다. 이게 노란 카냐에 소유주 이름이랑 전화번호랑 이렇게 다 적혀 있잖아요. 농사를 그냥 땅만 있으면 아무나 와서 짓는데요. <laughs> 아니, 문제는 땅 소유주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와서 농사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 수확할 때까지 그걸 건들면 안 된대요. 법적으로 그렇대요. <laughs> 혹시나 그 농사 짓는 분이 밭에다 더덕을 심어 놓잖아요. 그 더덕이 수확하려면 한 오 년은 있어야 된대요. 그럼 오 년 동안 건들지를 못하는 거예요. 땅 주인이 그 땅에 뭘 하려고 해도. 아니, 그 농사 짓는 분한테 더덕 그 보상을 해주고 뭐 갈아엎든지 이렇게 해야지 함부로 주인이라고 엎어버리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런 거 표시를 다 해놔야 된대요. 저런 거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농사를 지은 거는 이제 농사 짓는 사람 잘못이다, 이제 이렇게 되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이제 귀촌하시려고 농지나 그런 거 사서 놓는 분들은 좀 저렇게 해두시는 게 좋다. 음. 제주 땅은 일 년 삼백육십 일 거의 쉬는 날이 없어요. 이공주 선물. 나비가 또 갑자기 많아졌네. 와, 어제까지 괜찮았는데 어떻게 하루 만에 이렇게 되지?
이게 수확이 너무 늦어지면 딱딱해가지고 씨앗이 되거든요. 오늘도 에어컨 없이 살겠다. 이거 바로 삶으셔야 맛있어요. 그래가지고 냉동실에 넣어서 하나씩 꺼내서.
음. 음.
소리가 안 나는데. 그래서 표시를 해놔야 돼.
이거 뭐 주렁주렁 해가 있잖아. 키 죽은 듯 싶다.
세상에, 털도 없어.
그래, 니, 니 나온 지 얼마 안 됐어, 보니까. 한참 묵여야 돼.
음. 공주야, 너무 자세가 공주스럽지 못하다. 음, 음, 털에 개미. 참 돌돌이를 누가 개발하셨는지 벌레 잡는 최고예요. 가려워서 들어왔구나 보니까. 썩내지 마. 이거 니. 어, 탈출한 게. 어, 개미만. 일단 이렇게 삶아놓고 이거 나중에 책 읽을 때 간식으로. 아니 조금 할 거라서 초보 썩이가 그래서. 괜찮아, 잘 될 거야. 아닌데 여기 올린 노래가 있어. 아, 원래 바질 페스토를 넣는 건데 바질만 해가지고. 또 이 토마토에 들어있는 그 성분이 지용성이라서 올리브오일 이런 거랑 같이 먹으면 흡수율이 한 네 배 정도 높아진대요. 이렇게 해서 빵에 올려 먹어. 음. 근데 익힌 토마토도 맛있어요. 토마토 껍질은 먹을 때 까줘도 될 것 같아요. 잘 까져. <laughs> 흐림. 아니, 어제 엄마랑 통화했는데 가을 당근 심기 시작하셨다 해가지고 일, 이 주 더 있다가 심어도 되는데 내일부터 제주도도 계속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그 당근은 얘기했죠. 그 물이 마르면 안 돼요. 물 준다고 고생 안 해도 되니까. 또 그 너무 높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제주도는 띠볼이 그냥 금방금방 빠지니까. 제 팔을 들고 그냥.
이거 봄에 산 씨앗이거든요. 엄마가 뭐 오천 당근을 사라는데 내 것도 오천 당근이던데? 이만큼 들고 왔는데 남아요. <laughs> 이게 제주도 띠풀이에요. 제주 전통 가옥 보면 그 지붕하는 그 풀이거든요. 이게 지금 안 쓰니까 완전 잡초가 돼가지고 여기 삼촌 집도 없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많이 생겼대요. 어디서 날라와가지고. 아, 이거 풀이 세가지고 피부가 베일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이게 비가 안 올 때는 수분이 날아가는 걸 방지해주고, 비가 엄청 세게 쏟아질 때는 씨앗이 움직이는 걸 방지도 해주고, 씨앗이 발아되면 치워주면 돼요. 오이는 지금 아들 순을 받아서 줄기를 냈어. 영양분이 가려면 너무 긴 줄을 따라 올라가야 되니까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비 오기 전에 빨리 마르면 좋은데 얘 또 안 마르네. 얘 수정이 한참 늦게 되긴 했거든요. 아, 딜도 바로 한 번 더 심어도 된대요. 이거 이게 안에 있던 게 또 발아돼서 났나 봐요. 딜이랑 당근이랑 씨앗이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수분 관리만 잘하면 발아는 잘 되는 것 같아. 이게 키우기도 쉽고 벌레들 안 먹고. 삼촌이 다 막아버렸어. <laughs> 순지 빨리 와. 비 온다. 한참 못 가게 생겼네. 어차피 쓰레기도 버리러 와야 되겠고 해서 왔는데 그 사이에 비가 안 오네요. <laughs> 여름 산책은 반은 쉬는 거야. 아니, 순지 더워하면 힘들까 봐. 간다. 사람도 안 다니고 차도 안 다니니까 풀이 풀이. 아무도 안 오는데 예쁘게도 펴. 여기도 해바라기 있다.
네, 오늘과 내일 전국적으로 많은 비가 예보가 되어 있는데요.
고양이 빨리 내려와.
간판을 보여줍니다.
어제 남은 삼겹살.
타이어
고춧가루가 타면 안 되니까 불을 거의 꺼두신 상태에서 하면 돼요. 됐어. 불 올려놓으면
역사를 이에 그 지역에서 도망치던 한편 상어와 해파리랑 싸우며
아, 뜨거. 돼지고기랑 조개를 같이 안 넣어도 돼요. 뭐 있는 것만 그냥 넣어서 해, 하셔도 되거든요. 정호영 셰프님이 두 개 다 넣어가지고 하길래.
그날부터 마치 자리를 되찾은 듯 그렇게 하루는 돈 세탁 장고.
어, 어디 갔어? 어제 새벽에 잠이 깰 정도로 비가 막 쏟아부었거든요. 아침에 일어나니까 또 비가 안 오네요. 귤이 아직 초록색이라 잎 때문에 이렇게 보면 잘 티가 안 나요. <laughs> 톱을 안 쓰고 부러뜨린 건가? 바람 때문에 부러졌다고 하기에도 너무 말도 안 되는데 어떻게 나무들이 다 이렇게 한꺼번에 바람 때문에 찢어지듯이 부러질 수가 있나. 아, 어떡해. 많이 온다. 아이씨. 그래도 나무 옆에는 비가 조금 덜 와가지고. 역시 지나가는 비였네. 오늘 씻기려고 했는데 안 그래도 지금은 못 씻기겠어요. <laughs> 아침에 제가 기운이 없어. 흰 부분 위주로 <laughs> 먼저 오는구나. 줘야 되겠다. 그래야. 프라이팬 너무 큰 거 샀어. 인덕션이 여기 가운데만 그 불이잖아요. 여기 <laughs> 옆에가 잘 안 익어. 이게 쿠팡에 싸게 팔아가지고 산 건데. 오유씨. 그래서 이게 큰 거를 싸게 팔았구나. 어? 어, 아, 삼 등분 해야 되는데. 오이도 물기 쫙 뺐어요. 오이 더 넣어야 되는데. 오이가 간이 돼 있어서 따로 간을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생각보다 소금이 많이 들어간다. 오이 조금 더 넣어도 돼요. 제가 조금 작아. 꼬마 뚱뚱이 김밥. 삐용.
반통 먹었어요. 이게 더 눅눅해져가지고 더 보관을 못하고 이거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이야, 간이 딱 됐네. 안 찍어 먹어도 되겠다. 약간 싱거울 것 같아가지고. 안 찍어 먹으니까 더 맛있네. 이건 꼬마김밥 소스 검색하면 많이 나와요. 근데 밥을 좀 작게 넣고 쌌으면 김 다 썼네. 이게 오이를 더 많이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오이가 중간중간에 씹힌 게 되게 맛있네요.
아버지처럼 섬을 지키는.
이제 계속 잘 거야? 목욕하자. 다음 주에 우도 가는데 좀 깨끗하게 하고 가야지. 야, 준비야, 목욕하면 시원해져. 목욕하는 거 싫어가지고 안 먹는 거야. 아, 시원해. 이제 텃밭 갈 땐 당분간 따라오지 마. 엄마가 너 안 데리고 갈 거야. 털이 시커매. 털이도 시커멓고. 눈 감아. 어휴, 못 나가세요, 손님. 아, 먹지 마세요! 이거 순지 엄마 니 목욕 자주 안 시키잖아. 일 년에 한두 번은 해야지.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옳지. 한 번 더. 옳지. 예뻐져라, 예뻐져. 자. 목욕은 막 한 이십 분, 삼십 분 만에 끝나요. 이 말리는 게 문제야. 초프에 갈았어야 되나? 어, 발가락이 더 크네. 아, 발가락 왜 이렇게 붙어있어, 서로. 떨어져 봐. 또 묶어야 되나? 끼워놨는데 빠지면 안 되니까. 너희는 이제 한 몸이다. 산책하다 벗겨질 것 같은데.
이거 어제 삶아놓고 <laughs> 너무.